하나님 앞에 또 예배드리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1년에 우리가 교회에서 두 번의 감사절기가 있습니다. 가을에 이제 추수감사주일과 오늘 맥추감사주일입니다. 추수감사주일은 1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또 한 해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또 농사 지으시는 분들은 하나님 앞에 이제 수확을 감사하면서 이제 해마다 우리 교단 또 우리 교회에서는 11월 셋째 주일에 이제 추수감사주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또 맥추 감사주일은 이제 6개월을 보내고 항상 7월 첫 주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주일입니다. 시편 50편 14절에서 15절 말씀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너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환난 날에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화롭게 하는 그런 은혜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에도 18절에 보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감사하는 삶을 살 때 우리가 주님 앞에 기쁨이 됩니다. 할렐루야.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우리가 어떻게 새로운 마음, 새 마음으로, 새로운 삶으로, 새로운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습니까? 감사할 때. 할렐루야. 참, 오늘날 성도들은 보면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요, 늘 감사하는 일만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오늘 아침에도 제가 이제 아침에 또 씻고 좀 준비하고 또 이제 KTX역에 우리 이제 또 이렇게 또 모시러 가고 이렇게 하려고 제가 딱 씻으려고 했는데 우리 딸이 먼저 가서 씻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막 이렇게 화를 내진 않고 약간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또 우리 공주 사랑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오늘 그렇거든요. 순간순간요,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일들이 감사해야 되는데 막 그냥 쉽게 말해서 열받는 일들 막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그죠, 우리가 뭐 늘 감사하지만 1년에 아예 두 번 다 못 박았습니다. 7월 첫 주, 11월 셋째 주, 특별히 또 지나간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 그래서 오늘 우리가 늘 우리가 감사하지만 오늘 맥추 감사주일이 한 번 더 주님 앞에 우리가 감사를 회복하는, 감사로 영광 돌리는 그런 축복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마귀의 세계는요, 감사가 없다고 했잖아요. 불평, 불만, 시기, 질투 그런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떠한 형편에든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삶으로 영광 돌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성경의 인물들 가운데 정말 감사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축복의 주인공들이 되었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도 우리 가운데 원불교 신앙이 나오면 되지 않잖아요. 원불교. 원불교가 뭔지 아시죠? 원망, 불판, 원망, 불평, 교만. 그게 원불교 신앙이거든요. 참, 이 창세기 보면 요셉은요, 그것도 형제들에게 팔려가서 종이 되고 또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혀도 하나님을 원망했다는 그런 말씀이 한 구절도 나오지 않아요. 늘 요셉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자기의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니까, 충성을 다하니까 하나님께서 요셉을 들어 사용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1절에서 2절에 보니까 우리를 하나님의 일꾼이요 그리스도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이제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그런 삶이에요. 아기가 태어나면요, 아기요, 젖도 먹여주고 우유도 먹여주고 기저귀도 갈아주고, 유치원 다닐 때도 꼭 유치원 차가 오면 손잡고 이렇게 태워주고 또 마중 나가고, 우리 엄마들이 어디 가서요 볼일 보다가도 애기 올 시간 되면 팍 빨리 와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늦어서 못하면요, 유치원에 전화해서 직접 픽업하러 가고, 왜? 애기거든요. 그런데요, 그 애가 15살, 20살, 30살 됐는데도 어머니가, 부모님이 그렇게 한다면 문제가 있잖아요. 이제 장성한요 자녀는요, 오히려요 부모님을 걱정하는 거예요. 아, 우리 부모님이 이렇게 이렇게 인섭서 나를 키우고, 우리 가정 우리를 키우고, 우리 가정이 이렇게 경제력을 하고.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요, 이제 우리는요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앞에 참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오늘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게 주의 이름을 축원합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전라도에 집회 갔는데 어떤 교회 집사님, 제가 헌금기도 시간에 집사님 더욱더 교회 충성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세요. 오늘 충성하고 헌신하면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또 제가 또 부흥회 나가면 좀 이렇게 세게 말을 하잖아요. 세게. 우리 교회에서는 진짜 <laughs> 부드럽게 부드러운 게 좋은데 부흥회 가면요, 구약시대 보면 제사장, 선지자, 제사장이 따로 있고 선지자가 따로 있잖아요. 선지자는 뭡니까? 백성들이 뭡니까? 죄악을 막 지적하는 겁니다. 선지자는요, 말씀의 칼날로요, 하나님의 그 감동을 막 깨우치게 하는 것이고, 제사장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이게 제사장은요, 백성들이 아파하고 신음하고 문제가 있고 그럴 때요, 다 하나님 앞에 번제 드리도록 그 제사를 예배를 집례했어요. 그들이 자유함을 얻도록 하는 게 제사장. 그 제사장의 역할은요, 어루만져주고 삼해주고, 또 선지자는 뭡니까? 회개를 촉구하고 깨닫게 하고. 할렐루야. 근데 신약시대는 뭐 주의 종이 제사장 따로 선지자 따로 없잖아요. 할렐루야. 어떤 데는 선지자 역할을 하고 어떤 데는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데, 제가 집회 가면요, 좀 세게 말하죠. 왜 틀린 말이 아니잖아요. 다 충성해라고. 근데 이분이요, 나중에 그 담임 목사님 얘기 들은 거 마음이 좀 삐졌대요. <laughs> 왜 그러시냐니까 자기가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 강사님이 왜 더 열심히 하라고요. 여러분, 삐질 이유가 됩니까? 안 되는 거지. <laughs> 할렐루야. 그런데요, 마음이 닫혀 있으면요, 이야, 사소한 말에도 그렇게요, 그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그 어린아이 시기 다 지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사랑하는 귀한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귀한 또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제단에 할렐루야 예배하고 또 헌신하고 또 봉사하고 충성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지는데, 그 모든 뭡니까? 우리 신앙의 원천에 심령의 베이스에 무엇이 있어야 한다고요? 감사가. 할렐루야. 감사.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내 맘에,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내 맘에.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옆집에 순이 엄마 보니까 교회도 안 다니고 저기 산 밑에 절에 가서 나무 아버지 찾고 이렇게 하는데도 자녀들이 쫙 풀리고 사위도 좋은 사람 만나고 며느리도 좋은 사람 만나고 잘 풀리는데, 나는 예수 믿고 이렇게 몇십 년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막 하는데, 우리 교회 성도님도 아닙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성도님들은 다 복받은 분들이고 다른 데 서울에 예수 믿고 이렇게 헌신하고 하는데, 이야, 매달 매달 삶이 빠듯하네. 이야, 공과금 또 돌아오네. 카드 또 돌아오네. 우리 자녀 학원비 또 돌아오네. 이야, 왜 이럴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요. 그러나요, 오늘 우리가 그냥 물질적으로 육신적으로 그렇게 비교할 게 절대 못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는요, 하나님께서요, 정말 하나님의 자녀, 구원의 은혜, 천국 백성, 오늘 우리를 사명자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이 땅을 살아가고 있지만 오늘 엄마 뱃속에 있는 태아는요, 잉태되어서 10달 동안 있다가 나오잖아요. 그 태아가요, 10달 뒤에 내가 세상에 나가면 대한민국 충청남도 아산시 염치읍, 야, 내가 여기 살리라, 모르는 겁니다. 어머니 뱃속에 있는 그 세상과요, 태어났을 때 세상은 전혀 다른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요, 우리가 이 땅의 삶도 중요하지만 정말 저 천국의 영원한 삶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되어 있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요, 세상적으로 물질적으로 그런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늘 사도 바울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랬죠. 사도 바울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야, 그러면 사도 바울이요, 뭐 모든 것, 그 시대 최고 부자고 최고 권력자고 내가 뭐 원하면 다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또 말씀을 보면요, 내가 어떠한 형편에든지 자족하는 비결을 배웠다는 것이죠. 어떠한 형편에든지 할렐루야 감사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것을 자기가 깨달았기 때문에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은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성경에 보면요, 사무엘상에 보면요, 사무엘 선지자가 야, 미스바의 그 성회가 지나고 할렐루야, 사무엘이요, 야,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찬양한 줄로 믿습니다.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셨다. 에벤에셀. 할렐루야. 그럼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아멘. 오늘 어제의 삶을 인도하셨고 에벤에셀의 삶, 오늘의 삶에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 내일의 삶에 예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축복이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 삶 가운데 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 이레 채우시네, 여호와 이레 돌보시네, 나를 여호와 이레 채우시네, 여호와 이레 돌보시네, 내 설 것을 채워주시네. 영광 안에 풍성하신 주님 나를 위해 천사를 보내주셨네. 여호와 이레 돌보시네, 여호와 이레 고치시네, 여호와 이레 고치시네, 여호와 이레 고치시네, 여호와 이레 고치시네, 내 질병을 고쳐주시네. 할렐루야. 하나님은요, 영혼육을 다 치유하시고 우리의 삶을 치유하시고 여러분의 자녀들을 치유하시고 온 성도를 치유하시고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 축복으로, 여호와 라파의 축복으로 함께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요, 감사하면서 나아가면요, 자족하는 비결이, 영적 비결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야, 제가 집회 갔어요. 부흥회를 하면요, 그 성도들이요, 야, 우리 교회가요 완전 대형 교회인 줄 알아요. 오늘 우리 교회 이 땅이나 건물로 하면요, 시내 가면요, 진짜 이거 작은 교회가 아닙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저는요, 할렐루야, 목회하면서 뭐 어려운 점도 있지만도 한 번도요, 야, 뭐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았어요. 할렐루야. 믿음으로 나가서 하나님 다 채워주시고. 그 이번에 CTS 대표장 되는 것도 뭐 진짜 하나님 은혜를 아멘하고 하니까 하나님 다 채워주시고. 제가 장신대 박사과정 이제 내일 이제 6학기 수업을 다 하고 내일 영어 시험 치러 가는데, 야, 영어를 이제 보니까 좀 이렇게 예시가 나왔는데 보니까 하얀 거는 종이고 까만 거는 영어예요. 한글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이 영어 그거를 한 10장 정도 이렇게 영어 시험 치러 가는데, 내일 이제 영어 시험을 치고 이제 제가 이제 논문만 쓰면 되는데, 우리 장신대 박사과정인데, 제가 이제 천안에서 목회할 때 이제 우리 통합에 이제 뭐 대학은 일반 대학 졸업하고 MDB 이제 목회학 석사과정 3년하고 이제 목사 안수 받고 목회한다면 지장이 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기도하다가 공부를 좀 더 해야 되겠다 이런 감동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학교에 갈까 보니까 천안에 고신대학교 고신대학원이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야, 그래서 그냥 이력서를 넣었는데 그게 또 제 THM 과정을 제가 공부를 했죠. 그걸 또 기도하다가 또 장신대 박사과정까지 가게 됐는데, 뭐 제가 돈 얘기하는 건 아니고 이 장신대 학비가 한 학기에 한 600만 원 정도 되거든요. 6학기면 3,600만 원이에요.
그러면 제가 야, 천안에 있다가 우리 시골 교회 뭐 이거 공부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감동 따라 아멘 하고 순종하고 나가니까 주님이 다 공부하게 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요, 오늘요 하나님의 영광을 이어나고 믿음으로 나아가면요, 하나님 다 길을 열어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내 몸이 연약합니까? 그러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 아버지, 내가 주님 앞에 감사하면서 헌신하기 원합니다 하면 하나님께서 건강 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물질도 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도 인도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주십니다. 출애굽기 15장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에서 나갔어요. 사흘길을 걸어가서 마라에 도착했습니다. 3일 동안요, 물을 못 마셔서 목이 다 들어갔습니다. 얼마나 목이 말랐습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어떻게 나왔습니까? 430년간 노예로 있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했습니다. 그리고 앞에 홍해가 가로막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랐습니다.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리고 사흘길을 걸어서 마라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430년의 자유를 주신 하나님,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 오늘 내 목이 마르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생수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감사하면서 기도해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 원망이 나오는 겁니다. 불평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는 거예요. 꼭 이렇게 백성들이 보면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주의 종을 원망하는 겁니다. 이야, 아이러니 하잖아요. 그때 모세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야, 모세야, 이 나뭇가지를 꺾어서 이 샘물에 던지거라. 던지니까 샘물이 변하여 단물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인생의 선물 마라를 만났을 때 불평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탓하지 말고 환경을 탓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오늘 선물이 변해 단물되는 그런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드릴 사랑하는 성도는 심령 가운데, 가정 가운데, 삶 가운데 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에게 생수 부으시니, 나에게 성령 부으시니, 나에게 은혜 부으시니, 내 인생 열리나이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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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자녀 열리나이다. 할렐루야. 오늘 열려지고 풀려지고 뚫려지고 해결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참, 오늘요 돈을 뭐 억만금을 가져도 재벌 회장도요 하루에 3끼 먹지 10끼 먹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하루에 2끼 정도 이렇게 먹는데, 어제 이제 또 다음 주 집회도 있고 맥주 감사주에서 금식, 지금 제가 금식 중에 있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이제 점심 지나면 이제 금식이 끝나는데, 할렐루야. 오늘요 많이 먹는 것도 복이지만도 적게 먹어도 복이에요. <laughs> 할렐루야. 안 먹어도 감사하고요, 먹어도 감사하고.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 오늘요 오늘 상대적인 그런 감사가 아니라 어떤 뭐 내가 어떻게 되어져야 되고 어떤 소유의 감사가 아니라 우리는 이 맥추 감사주의 존재의 감사. 아멘. 오늘 우리가 예배드림에 감사하고 찬양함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자녀됨에 감사하고, 할렐루야. 감사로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성경에 보니까요, 감사하는 여인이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신약에 보니까 사도행전 16장에 보니까요, 이제 바울 일행이요, 저 빌립보 지역에 가서 주일날 이제 안식일날 말씀을 전하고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드릴 처소가 회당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요, 강가에 가서, 야, 강가에서 노방에서 전도하고 말씀을 전하고 예배 드렸습니다. 야, 그때 쉬는 날 안식일 날, 야, 바람 쐬려고 강가에 나왔다가 자색 옷감 장사 루디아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요, 하루하루 뭡니까, 이 옷감을 팔아서 먹고 사는 그런 연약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께서 그의 마음을 열어주사, 할렐루야. 우리 사도행전 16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입니다. 16장. 16장에 12절부터 15절까지 한번 교독합니다. 사도행전 16장 12절입니다. 사도행전 16장. 거기서 빌립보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그리스도의 루디아 그가 빌립보에 있을 때 나와 어느 옷감 장자인 여자 루디아가 앉아서 이 여자들에게 말하이되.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사도 바울 일행이 강가에서 말씀을 전하는데 두아디라시의 자색 옷감 장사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여인이 있었는데요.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그 마음을 오늘날 뭐 EQ 시대라고 EQ 감성지수래. 감성지수. 야, 이렇게 머리가 좋고 IQ가 높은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뭐 소통하는 그 안 믿는 사람들도 EQ 시대, 감성 시대 그러잖아요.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가요 신앙생활하면서 오늘 인생 가운데 마음이 열려지면요, 아멘. 오늘 가정에서도 마음이 열려지고 교회에서도 마음이 열려지고 일터에서도 마음이 열려지고 학생들 학교에서도 마음이 열려지고, 그러면요 학생 같은 마음이 열려지면 선생님과 교수님과 소통하잖아요. 가정에서도 뭡니까? 부부간에 부모와 자녀간에 소통하잖아요. 오늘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가 루디아처럼 마음이 열려질 때 마음이 열려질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겁니다. 믿으시면 아멘. 오늘 루디아라는 이 연약한 여인이 마음이 열려지니까 어떻겠습니까? 야, 이 사도 바울 일행을요 자기 집에 초청하는 겁니다. 우리 집이 비록 누추하지만 주의 종이시여 여기서 몇 날이고 먹고 주무시고 주의 사역을 감당하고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라고. 할렐루야. 야, 2000년이 지났는데도 이 루디아라는 이름, 루디아의 작은 집이 빌립보성의 하나님의 첫 번째 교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요 지역에 가면요 무슨 제일교회, 무슨 제일교회, 무슨 중앙교회 큰 교회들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전국 다니면서 또 이렇게 보고요, 또 집회를 가보고 또 들어보면요, 그 교회 연혁을 보면요, 야, 1953년 몇 월 며칠 6.25 전쟁 이후에 야, 이렇게 뭡니까, 피난 온 그런 그 성도들이 이 교회를 세웠다. 누구누구시 사랑방에서 3명이 예배를 드렸다. 5명이 예배를 드렸다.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욥기 8장 7절에 너희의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오늘 루디아라는 연약한 여인, 그러나 주의 마음이 열려지고 하나님께서 마음을 열어주고 감사할 때, 할렐루야, 오늘 귀한 오늘 역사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맥추 감사주일에 오늘 저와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도 우리도 마음이 활짝 열려서 늘 주님 앞에 감사하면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믿음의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이제 본문 말씀에 보면요, 이제 구약 시대 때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이렇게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는 매년 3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그 세 가지 절기는요, 무교절과 그리고 오늘 바로 맥추절과 수장절입니다.
자, 무교절은요, 무교병을 먹습니다. 무교병이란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떡이에요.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누룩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부풀어 오르지 않으니까 달지도 않고 딱딱하고 맛이 없어요. 왜 유교병을 먹지 말고 무교병을 먹으라고 하냐? 이거 영적인 의미. 오늘 우리의 신앙, 우리의 삶에요, 마음이요, 세상에 누룩이 들어가면 안 된다. 거품이 들어가면 안 된다. 오늘 내 육신의 욕망, 세상적인 거 이런 거 다 빼고, 어떻게 보면요, 인생이 좀 딱딱한 것 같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면요, 무미건조하잖아요. 딱딱하잖아요. 야, 알코올도 가까이 하지 않아요. 구름 과자도 가까이 하지 않아요. 세상의 그 유흥도 즐기지 않아요. 늘 뭡니까? 예배드리고 주일 성수하고 기도하고 할렐루야 섬기고. 그러나 우리 삶이 바로 무교병 같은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한다는 그런 영적인 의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무교절은요, 무교병을 먹으면서요, 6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렐루야 애굽에서 출애굽한 날을 기념하면서 지키는 절기, 그 절기가 바로 무교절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오늘 맥추절입니다. 맥추절은 오늘 말씀대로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 첫 번째 수확을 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절기가 바로 맥추절. 할렐루야, 맥추절. 그죠? 예전에 시골에 가면요, 보리밭이 있었잖아요. 이모작 하는 겁니다. 야, 6월 말에 그죠? 이 보리를 또 수확하고 그게 또 모를 심고 그 맥추, 보리 맥자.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뭐 농사 지으시는 분도 있고 농사 짓지 않는 분들도 있지만, 영적인 의미에서 오늘 상반기 동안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에 감사하고 영광 돌리는 그런 맥추절의 의미가 우리의 심령에 다시 한번 새겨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절기는 수장절을 지키라 그랬죠. 이것은요, 이제 다 수확해서 이제 곡식을 저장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절기인 줄로 믿습니다. 자, 이런 절기를 통해서요, 오늘 영적 갱신이 일어나는 겁니다. 아멘. 묵은 우리의 몸과 심령을 기경하면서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로 우리가 새롭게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요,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자, 내 토지에서 19절에 처음 거둔 열매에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께 드리라 그랬습니다. 아멘. 항상 하나님께는 우리가요, 마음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정성도 그렇고 모든 것도 가장 뭡니까, 소중한 것을 주님 앞에 드리는, 할렐루야, 그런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맥추 감사주일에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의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또 헌신을 보시고 은혜의 은혜를 더해 주시고 오늘 또 간절한 기도 제목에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참 세월이 너무너무 빠르잖아요. 엊그제가 송구영신예배, 성탄절 송구영신예배 1월 첫 주 예배 드린 것 같은데 벌써 7월 첫 주.
금방 세월은 빨리 갑니다. 오늘 우리는요, 감사하면서 충성하면서요, 내 사명 감당하기도 이 시간이 바빠요. 할렐루야. 환경 탓하고 사람 탓하고 마음에 상처받고 이런 거 다 오늘부로 다 떨쳐버리고 할렐루야, 이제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오늘 전진하는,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예전에 낮은 울타리라는 그런 그 작은 이제 그 소책자에 나오는 그런 내용입니다. 옷이 몸에 좀 끼면 잘 먹고 잘 살고 있다는 것이니 감사하라. 잔디를 깎아야 하고 유리창을 닦아야 하고 하수구를 고쳐야 한다면 감사하라. 나에게 집이 있다는 것이니. 정부에 대하여 불평하는 소리가 많이 들린다면 감사하라. 그건 언론의 자유가 있다는 것이니. 세금을 내야 한다면 감사하라. 당신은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이니. 전기값과 난방비가 많이 나왔다면 감사하라. 당신은 따뜻하고 시원하게 살고 있으니까. 세탁물이 많고 다림질할 옷이 많다면 감사하라. 당신에게 옷이 많다는 것이니. 할렐루야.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늘 어떠한 형편이든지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맥추 감사주일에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두미니 맥추절을 지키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2024년 6개월을 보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늘 감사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드리는 성도님 한 분 한 분 어루만져 주시고 친히 안수하여 주시고 예수의 보혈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감사 기쁨으로 충만케 하시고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나아가는